안녕하십니까. 통사주명리TV 제4강 천간론, 오늘은 정화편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정화의 특성, 또 정화일간의 사주풀이, 또 격국과 용신, 또 통변 팔진법 습득에 관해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화의 특성, 특징을 한번 알아볼까요? 특성은 뭐가 있을까요? 정화는 십천간 중에서 음이죠. 또 인의 예지신 중에서 예를 또 화는 예를 또 나타내고요. 또 양지보다는 음지에서 빛을 발한다. 이러한 특성도 이상세계, 낙천적이고 상담가 이런 또 특성이 있습니다. 물상론으로서 이제 정화를 보면 달, 별, 가로등, 촛불로도 이제 표현을 하기도 하고 나타납니다. 또 전기불, 열기, 또 봉사정신, 또 불길, 온기, 또 정화일주가 또 청하면 종교 지도자가 좀 많고요. 정신적 안내자가 또 적합하고 그 일에 종사하는 분이 또 많이 계십니다. 직업에는 어느 게 있을까요? 미용, 방송, 교육, 예술, 심리, 철학, 상담 이런 같은 직업을 많이 하시고 계신 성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주가 이거 청할 때 긍정적인 면을 어떻게 나타나냐? 이상적이고 사교, 화술이 좋고 활달합니다. 또 봉사정신이 강하고 또 모성애적 기질이 좀 있고요. 또 헌신적, 긍정적이고 또 진취적입니다. 화해 기질이죠. 사주가 또 탁했을 때 부정적 측면이 나타나는데 이중성, 양면성 기질이 있고 또 그러니까 좀 감정이 좀 기복이 심합니다. 또 기류이 심하고 또 집중력이 또 결여되어 있는 그런 또 가정불화가 또 잘 일어날 수 있는 그러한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정화가 적천수, 우리 고전 3대 고전의 하나인 적천수에 어떻게 나와 있나 한번 볼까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정화유중, 내성소융, 포울이효, 합임이충, 황희불열, 쇠이불궁, 여유정모, 가추가동. 정화는 부드럽고 중용을 지키니 그 성품이 밝고 지혜로우며 을을 만나면 효도하고 목생화, 임과 합하여 정인목 합하여 충성하고 왕하여도 치열하지 아니하고 쇠약하여도 공공하지 않으며 간만 있으면 가을도 좋고 겨울도 좋다. 이렇게 적천수에는 정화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저는 참고적으로 제가 천간론을 할 때는 공부자 선생님들을 위해서 원칙론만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을 제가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부연 설명할 때 뭐 여러 가지 자질구레하는 거는 빼고 아주 그냥 핵심적인 것만 말씀드리니 좀 딱딱한 면도 있으실 겁니다. 잘 듣고 설명 보시면 통변하는데 아주 유익하리라 보십니다. 자, 정화일간의 또 궁통보감은 또 어떻게 나와 있나 볼까요? 궁통보감이 무엇이죠? 조후론에 아주 잘 나타나 있는 궁통보감. 월별로 천간의 특성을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 궁통보감 진월의 정화는 어떻게 표현되어 있나 볼까요? 진월 4월 정화는 왕기를 타고 있으므로 비록 목을 취하여도 정화를 인도하더라도 반드시 경금을 써서 목을 쪼개 하니 목을 베어만 비로소 목화통명이라 하며 갑목이 많은 경우에도 또한 경금을 취하는 것을 우선으로 삼는다. 다만 사주에서 계수를 만나는 것을 꺼리니 계수를 한번 만나면 경금을 설하고 갑목을 습하게 하며 정화를 손상하기 때문에 계수를 병으로 여기는 것이다. 아주 경금은 정화는 계수는 싫어합니다. 계수가 작은 물이 아니고 이럴 때는 이제 계수가 때로는 안개, 구름 이러기 때문에 정화를 달, 별을 가려버리죠. 그래서 정화는 계수를 만날 때 아주 꺼려합니다. 싫어하고 나쁜 현상이 나타나죠. 그래서 계수가 좀 정화하게는 안 만나는 게 좋다. 그런 뜻이 되겠죠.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럼 정화일주를 가진 그 사주통변을 간단히 해볼까요? 기유, 무진, 정화, 신해. 이 명조는 50대 남자 된 분인데 자영업을 하고 계시고요. 30대 때 여자를 만났는데 여자분 때문에 상당히 좀 많이 괴로웠던 때가 있었답니다. 그래서 결혼할 생각은 없고, 그냥 어떤 여자분과 만나는데 그냥 연인으로 지내고 있다는 그러한 명조를 가진 남자가 상담을 왔었습니다. 우선 제가 통변, 이 또 장에서 통변이 또 목표라고 했죠. 또 통변하려면 격국과 용신을 알아야 된다고 또 말씀드렸고, 격국에 또 격국을 봄으로써 나타나는 현상, 직업론, 사회성, 또 그 사주의 격, 이런 걸 알기 위해서는 격국을 봐야 되고 볼 수 있어야 되고요. 또 용신도 찾을 수 있어야 되겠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격국 용신 보지 말라고 하는 거는 저는 안 된다고 봅니다. 많이 알아야 사주가 통변이 잘 되고 많이 압니다. 제 슬로건이 아는 만큼 보인다입니다. 많이 기초를 알아두십시오. 그래야 다양한 깊은 통변을 할 수 있습니다. 격국은 월령에서 잡는다 그랬죠. 지장간에 뭐가 있을까요? 무토가 지장간에 을계무가 있는데 무토가 투출돼 있죠. 투출돼 있는 거를 격국을 잡는다 그랬다. 투출돼 있고 또 그것이 지지에 힘이 있어야 되고 또 상신이 있어야 되죠. 근데 화생토로서 또 지지에 통근도 하고 격은 그 상관격으로 식신격으로 식상격으로 잡아봤습니다. 그 식상격은 어떻습니까? 뭐 타고난 재주가 또 많죠. 식상이 또 성격이 좀 파격이 될 때는 사주가 좀 문화 성격이 좀 까칠하고 또 교육 변호사 또 손재주가 죽기 때문에 수리업 또 식상상자가 뭡니까? 상관이 표현 나타나는 거 또 음식 또 이런 때도 또 소질이 많죠. 그 이제 근데 기신이 식신이 흉신일 때는 역용하는 목을 써야 되겠죠. 목국토로. 그렇게 이제 격국을 잡으려고 봤더니 지지에 진유 합금이 돼 있죠. 그래서 금금으로 변했기 때문에 격으로 쓸 수가 없는 사주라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용신으로 보면 어떻겠습니까? 지금 정화가 좀 강한가요? 좀 신약하죠. 그래서 신약하기 때문에 화를 상해주는 목을 시신, 용신으로 봤습니다. 근데 대운은 어떻게 흘러갔죠? 대운은 안타깝게도 역순으로 됐는데 목 역으로 흘러가서 수금으로 좀 반대 방향으로 흘러가서 좀 인생에 협로가 있는 그러한 명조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 우리 장에서 또 통변이 또 제가 제 주 목표로 또 말씀드리고 있죠. 사주를 많이 배웠는데 통변이 안 된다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여러 가지 기초 지식이 덜 돼 있거나 또 연습을 많이 안 해보셨다든지 어떻게 할지 모른다든지 또 이러한 여러 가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것 빼고 저것 빼고 다 안 배우셨다든지 신살, 용신, 격국 안 배우면 통변이 잘 안 됩니다. 그만큼 또 알지도 못하고요. 관법이 좀 작아지죠. 이렇게 순서를 정해서 하면은 아주 통변이 잘 되리라고 봅니다. 첫 번째 사주를 암송하고 월년과 일주를 읽고, 그 다음에 동시에 신강한지 신약한지 판단하고, 신강신약에는 이제 용신, 또 용신을 파악하고, 또 격국을 또 보고, 팔정격, 십정격, 그 다음에 천간지지의 또 특성을 파악하고, 여섯 번째는 이제 청충파해, 십이신살, 십이운성 이런 것도 다 보고, 다 보시라고 그랬습니다. 전편에서 말씀드렸죠. 십이운성 가지고 일본의 아부태산 선생, 아베 선생은 아주 유명한 명학가로 명성이 자자하신 분입니다. 십이운성 아주 중요합니다. 배워두십시오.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이제 사주 총평을 해야 되고, 또 문점자의 궁금사항을 또 알려드려야 되고, 마지막으로 또 사주만 보면 안 되겠죠. 아주 좋은 개운법을 또 조언해 줘야 되겠죠. 그럼 다음에 도표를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도표를 보면 이제 간단히 처음에 이제 사주 암송하고 월지일간 등령한지 실제인지 보고, 신강신약한지 보고, 그 다음에 격국론을 또 잡아보고, 그 다음에 용신 찾아서 천간지지 또가 특성이 어떤지, 형충파 회합, 또 십이운성도 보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대운 세운을 대입해서 사주를 총평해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개운법. 약간 순서는 틀립니다. 틀리게 하셔도 됩니다. 이 8가지를 가지고 적용해 보시면 통변 연습에 많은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어느 정도 통변이 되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선생님 나름대로의 그 여러 가지 그 지식을 넣어서 관법을 넣어서 보시면 통변이 잘 되리라고 보니 한번 따라 하시는 것도 좋으리라 봅니다. 사주 총평에는 뭐를 하면 좋을까요? 이제 나이에 따라서 이제 재관운을 좀 우선 통변하면 좋겠죠. 어린 학생인데 자관 재를 본다는 건 좀 그렇고, 관운 정도 뭐 학생의 나이에 따라서. 운의 개선 방법은 뭐가 있겠습니까? 이제 물상 활용법이 있죠. 풍수, 또 덕과 적성을 살아가면서 이제 좋은 일 많이 하라, 이제 이런 뜻이겠죠. 다시 이제 물상은 뭐가 있겠습니까? 이제 부족한 오행을 보충해주는 그런 물상 활용법. 또 풍수, 간단한 풍수, 뭐 음택, 양택을 크게 하는 것도 좋겠지만 그게 어렵다면 간단한 풍수 처방은 또 좋으리라고 보고 또 효과가 있으리라고 봅니다. 그 외에 이제 뭐 개명을 한다든지 또 때에 따라서는 알맞는 부적을 써준다, 추천해 준다든지 하는 방법을 해주면 저는 좋으리라 봅니다. 너무 이제 개운하는데 이제 혹세무민 하면은 좀 곤란하겠죠.
아주 좋은 그 인생 항로에 필요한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우리 그 역술인의 자세를 보여주는 게 저는 도리라고 생각합니다. 또 사주를 또 총평해 줄 때 나쁜 면보다는 좋은 면을 찾아서 그 좋은 면의 대안을 찾아서 많이 그 이야기를 해줌으로써 살아가는데 긍정적인 활기찬 또 희망찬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좋은 얘기를 많이 들려주는 것이 아주 저는 바람직하다고 봅니다. 그럼 오늘도 이제 그 선대 명학가의 운명론 한번 볼까요? 설하고 선생, 아주 유명하신 분이죠. 자평진전 평주 소문에 나와 있는 운명론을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무릇 명은 좋고 나쁨은 누가 만드는 것이며 누가 그 명을 주재한다고 생각하는가? 보름지기 전생의 선행의 인연으로 현생의 좋은 명을 태어난 것이고, 좋은 명으로 태어난 것이고, 전생에 악행으로 살았다면 현생에 좋지 않은 명으로 태어나니, 명은 좋고 나쁨은 전생의 인연과 업으로 결정되는 것이니 이것이 명에 정해진 것이다. 어떻습니까? 선생님 중에서 이 운명론을 가지고 반신반의하는 분도 계실 겁니다. 돈은 많은데 선을 못 푸는 좀 그런 인생 사례도 있고, 또 돈은 없지만 아주 착하게 선을 베풀며 살아가는 또 인생론도 있지요. 이 부분은 좀 양면성이 있다고 저도 생각합니다. 그러나 물론 내생이 없다고 전생이 없다고 악행을 한다든지 사람의 도리에 근본에 안 맞게 살아가는 거는 우리 인간으로서는 취해야 할 방법이 아니다고 생각합니다. 복이 있든 없든 내 생에 내가 어떻게 태어나든 현생에는 사회의 일원으로서 선행을 하면서 좋은 마음으로 사회의 구성원이 되는 것이 우리 살아가는 데 마음의 자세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그 정화의 특성을 알아봤고요. 정화가 가진 사주의 또 풀이를 간단히 해봤습니다. 또 격과 용신을 또 잡아봤고요. 또 통변하는 데 필요한 팔진법을 습득해봤습니다. 또 당대 명학가 설하고 선생의 운명론은 어떤가 또 한번 들어봤고요. 제가 또 말씀드린 거는 저는 이 천간론 10가지를 계속 보내드리고 있는데 상세한 사주풀이보다는 특징, 그 천간 각각의 특징과 거기에 사주 구성에 맞는 그런 간략간략한 핵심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천간 계까지 끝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각 그 조후론 또 여러 가지 그 사주 명조를 가지고 또 정확한 상세한 풀이를 해드릴까 합니다. 자, 지금까지 사주관법 아는 만큼 보인다 사주상담가 연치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